니까 아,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냐고. 집에 가는 것도 아니고 뭘, 왜냐하면 퇴근하실 때 보면 이제 예쁘게 집에 가면 그냥 <laughs> 가실 텐데 퇴근할 때도 예쁘게 단정하게 거울 한번 더 보고 이러고 퇴근하니까 이제 물어보는 거죠. 어, 직장 동료가 집에 가는 거예요? 아니면 데이트 가는 거예요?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그러고, 반복되는 이런 것들 보니까 궁금해서 물어보면 교회 기도하러 간다 라고 하면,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나는 기도라고 해봤자 주일날 교회 가서 대예배 때 한 주를 돌아보며 기도합시다. <laughs> 아니면 예배 전에 묵상 기도. 그것뿐인데 매일 밤마다 해야 할 말은 뭐가 그렇게 많으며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기도 하고 놀라워하죠. 여러분들의 신앙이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죠. 네, 그런 일 등 성도다라고 칭찬을 받는데 기도하지 않으면서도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성도들 우리 주변에